그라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오늘의 콘텐츠는 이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 영상이 상당히 좀 뜨거웠습니다. 거기서 이거 갖고 싶어요. 저거 저한테 파실 수 있을까요? 이런 댓글들도 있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묵혀놨던 캐시템을 또 한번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주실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, 원래는 제가 크로아 서버에서만 판매를 할 수 있었는데 이 경매장이 통합이 되면서 모든 월드를 통틀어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. 가보시죠 그러면은. 아 맞네. 잠깐만요. 어빌만 빨리 돌리고 가자. 이거 재사용 띄우려고 하거든요. 우리가 이제 검마 try가 목표다 보니까 재사용만 끝! 갈게요. <laughs> 끝! 갑니다. 판매를 원했던 아이템이 있다면 이야기를 주세요. 콘테의 추가 입장권이요? 아 근데 그거 되게 엄청 희귀템인데요? 얘가 진짜 오래됐거든요. 얘가 뭐냐면 옛날에 그래서 캐샵에서 이 추가 입장권을 팔았어요. 누가 사냐 하시는데 여러분 늘 얘기했죠. 누가 사냐가 없어요. 그냥 정말 내가 갖고 싶은 아이템이면 어느 적당선이면 살라고 해. 얘기했잖아. 우리 캐시 아이템 이거 지금 판매 가격 지금 이 벌써 4천억에 팔린 것들 2천억, 1,700억, 뭐 그냥 대체 1,415억은 이거 그냥 옮긴 거겠죠? 네, 진짜 필요한 거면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계신다는 점. 이게 1,000억 이상들이 팔린 겁니다. 자, 일단 뭐 판매를 합시다. 우리도 뭘 팔아줄까? 일단 레인보우 선캡. 이게 요일마다 색깔 바뀌는 건데 이것도 팔리지 않을까? 요일 구분 안 되는 매창 형님들 사가면 대박이라고? <laughs> 착샷이요? 보여드릴게. 이렇게. 이게 지금 코네가 이 모양 입고니까 이런 거지. 오, 변화무쌍 곰돌이 이거 뭔데 18억 5천입니까? 아, 이게, 아, 쿨쿨 자고 있네. 얘가 잠에서 깨어나서 같이 때린다. 아, 이게 이렇게 귀여워갖고 이게 또 팔리는 거네.
팬들은 귀여운데 글자님 캐릭으로 보면 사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요.
아니, 그래서 내 캐릭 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는 게 맞아요. 18억 5천? 팬분들께 또 넘겨드리는 건데 16억 갑니다. 이왕 드릴 때 또 싸게 드리면은 또 좋을 분들이 드시지 않겠습니까? 아니 뭐 세일을 얼마나 해달라는 거야? 야, 지금 야 그래도 못해도 판매 금액보다 2, 3억 싸게 팔면은 꽤 괜찮은 거 아니야? 그냥 싸게 안 올리면 안 되나요? 좋은 소리도 못 듣는데 시가가 낮을 때 팬이 원하는 게 있으면 그때 싸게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요? 차라리 그렇게 할까요? 그냥 다 올릴게. 일단 그냥 다 올리고 흥정 원하시면은 그때 제가 흥정해드리겠습니다. 차라리 그게 낫겠다. 페어리 플로라, 안개 황상고, 몽실 곰사탕 16억, 4억, 1000, 영혼사령도 18억, 33억 갈게요. 25억. 한 캐릭터를 잠깐 털었는데 얼마야 이거? 287억이야.
이게 실한가? 페어리 플로라 사고 싶은 당장 매소가. 아, 오케이, 휴학중님 확인. 다만 닉네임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 그거 빼드릴게요. 제가 노쇼에 좀 옛날에 고통의 근원이라고 노쇼 제대로 당해갖고, 그래서 제가 좀 노쇼 비용을 안 받는 대신에 닉네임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캐릭 변경하지 말고 그냥 캐릭 변경해서 해도 되지, 이런 식으로. 안드에 껴놓은 거 1,000억짜리 아니냐고? 이 미러 볼이 뭔데? 아, 진짜 그 정도로 비싸다고? 와, 코디로분들 이거 바로 알아보네. 진짜 리얼 찐분들이구나. 와, 나한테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안드로이드에 있는 걸 바로 확인하시냐? 와, 근데 간지 개난다. 이거 진짜 이거 갖고 오고 싶다. 내가 이런 걸 안드에 끼고 있던 내 자신이 미친놈 같네요.
저거 꼈던 시절 글자한테 한 말씀 올리죠.
인터스텔라죠. 내가 지금 여기서 백날 첫날 No! No! 이렇게 외치고 있어도 글자는 아, 슈퍼스타 미라블 떴네요. 여기다 안드로이드 줘야지 이러고 있겠지. 뭐가 되겠냐고. 와, 이런, 야, 유물 다 했다. 유물. 팔코니 센티널 아주 옛날에 쓰던 것들입니다. 메이플 골동품 무한으로 옮길 수 있어요. 풀가만 있다면. 이게 교환이 되는데 이게 다 끼고 있어. 이런 걸 왜 낀 거야? 난 이때 나한테 왜 그랬을까? 죽대 씨. 어우. 와, 이게 다 하면 얼마야? 근데 지금 한번 검색만 해보자. 2천억. 여자 거로 계산할게. 그냥 2,200억, 3천억. 그냥 싸게 가자. 300억. 신발을 300 정도 잡고 3,500억. 1조 1,000억. 매포 시세로 따지면 2,500이 넘어가요. 야, 진짜 이때 와, 이 결과론이 아니야. 정신 차려. 결과값이야 그거는. 그건 뭐 한 1, 2년 전이잖아. 그때 나는 이걸 팔았고 이걸 팔아서 분명히 내가 뭔가를 했었을 겁니다. 그러면은 그래서 시간적으로 따졌을 때는 이득인 거야. 맞지? 라고 자기 위로 하는 거 맞아?
힘내세요. 캐시템 묵혀서 이득 보면 뭐 하나요. 어차피 여태까지 쓴 거 발톱대만큼도 못 따라올 텐데 아자. 아자.
왜 그러세요? 여기 또 있네 이거. 아오, 크로스윙 디바 치어 팡팡. 얘도 비싸지 않아? 이거 4천억이라고요? 괜찮아요. 글자니까 영원이니깐요. 지금 템창에 있는 것만 해도 1조 된다. 아니 1조? 4천억, 2천억 없는데요 그 다음에? 아, 여러분 1조 코디입니다. <laughs> 야, 1조 코디! 뭔 소리야, 영원이야, 정신 차려. 아, 와, 근데 이거 보니까 너무 이쁘긴 하다.
내가 코디에 욕심은 없는데 지금 보기 힘든 템들이잖아. 그러니까 희소성이 커서 뭔가 이 서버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. 그럼 내가 여러분 이 코디를 이것저것 막 다 모아서 한번 진짜 비싼 코디 해갖고 육성하는 재미 한번 해볼까?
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
나중에? 1조 템셋이 아니고 1조 코디로. 어차피 이제 뭐 다 장착하고 있는 거니까 하이퍼머닝 크로아 서버에서 재미삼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진짜로. 아, 너무 좋다. 어? 페어리 플로라 갈까요? 올라갑니다. 어? 잠깐만. 야, 59억에 방금 전에 팔렸네. 두 개나 팔렸어. 60억에. 이거 꼭 사셔야 돼요. 샀으면 샀다고 얘기해주세요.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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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려야 돼 지금. 샀어요. 사셨어요? 아우, 축하드립니다. 예. 60억짜리 방금 팔려갖고 혹시나 했네. 축하드려요. 다들 한마음 받듯이 막 축하해주시는 거 너무 귀여워. 다른 분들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. 어? 여러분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. 좆됐다 여러분. 치킨 이벤트 준비해야 될 것 같다. 시원의 냉장고가 무려 1415억에 팔렸더라고요. 11월 19일날. 7개면은 1조입니다. <laughs> 야, 치킨 뿌리 준비해야겠다. 다 팔 인생 피었다 야. 고아 급처사기라니요. 자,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제가 다음에 혹시나 또 다시 한번 또 진행하고 이러면 이 계정에 뭐 있고 이 캐릭터 뭐 있고 이런 걸 좀 잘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런 템들이 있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끝내놓을게요. 그리고 구매 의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흥정 조금이라도 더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얘기 주세요. 야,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캐시 팔고 110억 팔아도 팔아도 여긴 돈이 벌리네. 자, 110억 벌었으니까 조각 한번 가봅니다. 그 헥사스트 1이 8이에요. 여기가 8. 얘를 9 이상은 만들어 보고 싶어갖고 그래서 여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멸망이죠 이거는. 와, 이거 뭔데? 메인이 올라가질 않아. 실화야? 너무하네 이거. 아이씨, 884 씨. 번 돈 다 그대로 태웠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다음에 한번 진짜 코디 맛깔나게 한번 해서 키워보는 콘텐츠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